형 동생 사이입니다. 2000년생이고 저는 2000년 데뷔인데 저를 형이라 부르는 친구. 고맙죠. 제 동생 중 최연소입니다.
지케이랑은 가족 같은 관계죠. 굉장히 그 미래가 기대되는 뮤지션이죠. 보컬리스트고 composer고 프로듀서고 다재다능한 친구이고 이미 어릴 때부터 드럼을 쳤었고.
이게 작업실이 화려해요.
<laughs>
근데 이게 본인이 이제 이렇게 다 구축을 한 건가요?
아, 원래 구축돼 있는 상태이긴 했어요. 원래는 그 기타리스트 손무현 선생님이라고 그분께서 원래 스튜디오를 만드셨고 그 다음에 그 후배분이 사용하시다가 이제 네, JJ 뮤직 그룹이 들어온 거예요.
아, 네.
아, 네.
다른 때를 좀 둘러봐도 될지.
네네, 좋죠. 여기는 이제 미디 룸이고요. 저는 작업을 할 때는 보통 여기서 하고 녹음도 사실 그냥 <laughs> 혼자서 여기서 하는. 네.
큰 물건이 있나요?
이쪽 방에 가시면은 이쪽이 이제 실무진 방인데 얼마 전에 저희가 파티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지금 잡동사니들이 다 이렇게 쌓여 있는데 네, 이렇게 사무실 따로 있고 합니다.
네네네.
안녕하세요. GK 김우현이라고 합니다. 저는 아티스트라는 단어를 조금 살짝 부끄러워해가지고 제가 그렇게 막 멋있는 사람도 아닌 것 같고 딴따라 겸 음악 장사꾼 이 정도입니다.
듣기로는 외국에 있는 대학교에서 뭐 음악을 전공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뭐 어떤 음악을 전공을 하신 건지.
네네, 맞죠. 네네, 맞습니다. 네. 뉴욕대에서 music business, producing, 뭐 레코딩 전체적으로 다 포괄적으로 다 배웠습니다.
아, 악기 연주나 뭐 이런 거가 아니라, 아,
네네네. 저는 2019년 정도에 피네이션에 사실 들어갔었다가 그 아티스트로 계약을 했었죠. 그랬다가 얼마 전에 안 그래도 계약이 끝나가지고.
뮤직 비즈니스를 전공을 하셨는데 아티스트로 또 계약을.
네, 그렇죠. 네.
오, 어떻게 계약하시게 된 거예요? 오디션을 보신 건가?
데프잼 레코딩스라는 곳에서 그 JYP 미국 지사랑 같이 합작으로 이제 앨범을 만들어가지고 내자 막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었어요. 그게 한 2017년인가 그때쯤일 텐데 그렇게 한 2년 정도 있다가 앨범이 뒤로 밀리고 밀리고 밀리니까 더 이상 기다리기 조금 어렵습니다.
네.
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한국 회사를 바로 다 알아봤죠. 근데 다행히도 싸이 형님께서 제가 보내드린 데모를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<laughs> 아티스트로 일단 먼저 들어가게 됐습니다.
캬. 와.
디아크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데뷔한 TNX 친구들이라든지 이 친구들이랑 같이 연습을 했었고 나중에 갑자기 형님께서 너 대학 다닐 때 배웠던 거 특기를 좀 살려봐라 이런 식으로 <laughs> 말씀을 좀 하시면서 A&R로도 근로계약을 또 했었습니다.
어우.
네.
야. A&R을 모르실 수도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 정확히 어떤 일을 하시는 건지 말씀 주실 수 있나요?
아티스트가 이제 세상에 나오려고 한다면은 이제 그 아티스트에게 맞는 뭐 프로듀서를 섭외를 해주고 그리고 뭐 전반적인 모든 덕션을 좀 책임지는 그런 역할입니다.
본인 손을 거쳐서 나온 노래 중에 좀 저희가 알만한 노래들이 있을까요?
일단 제시님 줌이 있고요. 싸이 형님 그 9집 앨범에도 A&R 디렉터로 참여했습니다. That That.
That, That, I like that. 아, 어휴.
네네네, 그거 참여돼 있는.
그렇게 뉴욕대에서 배우고 피네이션 통해 A&R 하고 어떻게 좋은 그 밑거름이 됐나요?
정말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진짜 그때 형님께서 그런 제안을 안 해주셨었다면은 절대 이렇게까지 준비를 못했을 것 같아요. 야, 이게 pre-데뷔 앨범이거든요.
네.
데뷔 앨범은 내년 2월, 3월 이때쯤 나올 것 같고요. 데뷔 앨범은 좀 대중적인 그런 이지 리스닝 곡들이고, 저는 랩을 좋아하는 사람이지 난 래퍼야, 약간 난 hiphop이야 이렇진 않아가지고 장르도 상관없이 저는 다 하고 싶고 네, 또 최대한 많이 도전하고 싶어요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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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근데 왜 굳이 뭐 데뷔, pre-데뷔 약간 이렇게 두셨나요?
나중에 제가 데뷔 앨범 그렇게 막 대중적인 곡으로 나왔을 때 괴리감이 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 사실 뭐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다 하거든요.
네. 아, 그래요?
네네.
내년에 나온다는 그 데뷔 앨범 나올 때쯤에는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부르는 지케이님을 볼 수도 있는 거겠네요.
아, 네, 맞습니다.
다음엔 내년에 나올 이제 데뷔 앨범 저희가 뭐 큰 기대를 해봐도 되겠습니까?
아, 진짜 네, 완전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목숨 걸고 <laughs> 준비한 앨범들이 이제 나오니까 기회가 된다면은 그때 나올 때 한 번씩만 들어주세요.